보이시는 화면처럼 송아지 사양 및 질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다음 페이지 가보면 왼쪽에 송아지가 나와 있고 이렇게 쭉 시기별로 언제 어느 때에 백신과 주사를 놓는지가 이렇게 쭉 일목요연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희들은 매일 보는 거라 눈에 확 보이는데, 농가분들께서는 익숙해 있지 않은 분들은 너무 복잡해서 접근하기가 어렵고 부담스러우신 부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허나 우리가 진정 한우를 키우고 송아지를 잘 키우려고 한다고 하면 기본적인 백신과 기본적인 비타민 주사를 언제 어느 시기에 놔서 건강한 송아지로 잘 기르실 건가에 대한 답을 여기서 보여드린 겁니다. 여기서 보면 이 분만이라는 것을 기점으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분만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송아지가 어미 뱃속에서 나오는 것을 분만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우리가 굉장히 어미소한테 있어서도 송아지한테 있어서도 정말로 역사적인 순간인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위해서 우리가 어미한테나 송아지한테 준비해야 될 사양관리 및 영양관리를 충분히 해줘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만에서 분만하기 전에는 이 임신 기간의 만삭기간을 볼 수 있는데, 제일 왼쪽에 가보면 번식우 어미소 이렇게 놨어요. 노란색 띠는 번식우 어미소한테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 지침을 말씀드린 거고, 밑에 송아지 부분에는 파란색은 송아지한테 언제 어느 때에 이것을 해야 되는 행동 강령에 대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분만 8주 전에 어미소한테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보면 위에 비타민 AD3E를 1회 주사를 놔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D3라고 그러면 간혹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생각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인 대표적인 약 이름은 비칸톨 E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비칸톨 E는 다 이해를 하시는데 비타민 AD3 하면 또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비칸톨 E를 분만하기 8주 전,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분만하기 2달 전에 어미소한테 비타민 AD3를 1회 주사를 처음 놔준다. 얼마를 놔주느냐? 그래서 이제 비타민 AD3가 비칸톨 E 같은 경우는 비타민 A가 1cc당 30만 IU인 경우에는 4 내지 5cc를 놔줘야 되고, 비타민 AD3가 비타민 A가 1ml당 50만 IU인 경우에는 3cc를 놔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몇 cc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비타민 AD3를 1회 놔주는 용량은 150만 IU를 주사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AD3는 잘 아시다시피 어미소의 건강과 번식과 송아지의 건강을 위해서 놔주는 것인데, 이것이 그러면은 양이 어느 정도로 놔줘야 되는 것이 좋으냐 하는 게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양을 너무 많이 놔줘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 번 놔줬을 때 어미소한테 150만 IU 단위예요. 그러니까 비칸톨리로 따지면 5cc, 다른 약 50만 IU, 1ml에 50만 IU로 따지면 3cc를 놔주라는 겁니다. 간혹 농가분들 중에서 비타민 AD3는 영양제라고 해서 많이 놔주면 좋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어미소한테도 무리가 되고 비효율적이고 또 간혹 부작용이 너무 심하면 어미소의 다리가 붓고 또 심하면 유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량을 놔줘야 되는 것을 권합니다. 두 번째로는 설사 예방 백신이 1차가 6주 전에 있어요. 6주 전에 설사 예방 백신을 1차를 놓는다.
이게 지금 노란 박스에 있는 거는 어미한테 놓는 것입니다. 어미한테 분만하기 전에. 세 번째로는 분만 4주 전에 비타민 AD3를 2회째 놓고 동시에 설사 예방 백신을 2차를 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사 예방 백신은 분만하기 6주 전, 4주 전에 1차, 2차를 놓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간혹 농가분들 중에서 송아지의 설사에 시달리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송아지 설사 예방 백신을 하지 않고 송아지 설사를 해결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간혹 왜 이 설사 예방 백신을 안 하냐면, 이 설사 예방 백신을 해도 안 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면 송아지의 설사 발생의 비율은 어미소한테 분만 전 6주 4주 전에 예방 백신을 놓는 거와 안 놓는 거하고는 나중에 송아지 설사를 했을 경우에 치료의 효과에서는 엄청난 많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송아지 설사를 하든 안 하든 어미소한테 분만 6주 전에 송아지 설사 예방 백신을 1차, 2차를 꼭 하는 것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전 업무상 일하는 상 가끔 이 시기를 놓칠 때가 있어요. 꼭 분만 6주 4전이 아니래도 5주, 3주 해도 돼요. 큰 문제는 없어요. 또 경산우는 3주, 2주 가능하면 분만 4주에 이전에 하는 게 좋은데 간혹 시기를 놓치면 그때 분만하기 전에라도 주사 놓으면 정시에 놓는 것보다는 효과가 덜하겠지만 그래도 주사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진짜 깜빡 잊고 갑자기 분만 예정이라고 틀리게 어미소가 송아지를 분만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좀 백신을 못 놨으니 그때의 경우에는 송아지가 어미젖을 먹기 전에, 어미 초유를 먹기 전에 백신을 송아지한테 입으로 경구로 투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송아지 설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분만 6주 전, 4주 전에 1, 2차를 예방 백신을 어미한테 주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나, 만약 그 시기를 조금 놓쳤으면 그 시기를 분만 전에 놓쳤어도 그때 알았을 경우에 주사 놓는 것이 바람직하고, 또 그 시기를 또 놓쳤다 하더라도 어미소 젖을 먹기 전에 송아지한테 경구로 입으로 주사를, 송아지한테 주사를 놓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백신을 먹이는 것이, 단 어미 초유를 먹기 전에 반드시 먹이면 이전과 같이 어미한테 설사 예방 백신 주사를 놔서 설사 예방을 하는 효과보다는 조금은 덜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분만을 할 경우에는 분만을 어미소한테 했으면 분만했을 당시에 어미소한테 비타민 AD3를 3회차 놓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이 비타민 AD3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도 어느 농가에 좀 초보자인 분인데 저희 그 밴드에 연락이 왔어요. 사진을 올리고 동영상을 올렸는데 어디 외부에서 구입해가지고 송아지 어미소를 사가지고 와서 어미소를 사가지고 와서 송아지가 나는데 그 송아지가 어미젖을 빨지 못하고 뱅글뱅글뱅글 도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어미한테서의 비타민 A라는 것이 부족해서 송아지한테 시력이 저하돼서 또 뇌에서 정상적으로 움직이질 못해서 어미젖을 빨지 못하는 행동을 어미 주위에서만 뱅글뱅글 도는 그 선의 형상을 나타내는 안타까운 현실을 봤습니다. 참 드물긴 한 현상인데 아직도 그렇게 비타민 AD3가 부족해서 어쨌든 송아지를 갖다가 굉장히 안 좋게 만들고 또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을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3차적으로도 어미소가 분만하면 비타민 AD3를 또 놔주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 놔주고, 그 다음에 비타민 AD3에서 정리를 하자 그러면 분만 8주 전에 한번 놓고 분만 4주 전에 한 번 놓고, 다시 말하자면 2달 전에 한 번 놓고, 한 달 전에 한 번 놓고, 분만 시에 한 번 놓고, 분만해가지고 한 달째 한 번 놓고, 분만해서 2달째 한 번 놓고, 그래서 총 5번 놓는 것을 기본적으로 하고, 더 놓고 싶으신 분들은 한 달에 한 번이나 2달에 한 번 보충적으로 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송아지한테서 송아지가 태어나면 우리가 송아지한테 접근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송아지는 잘 아시지만 정확하게 초유와 초유의 품질과 양이 부족하면 송아지가 제대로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농가에서 송아지, 갓 태어난 송아지에 대한 중요성을, 초유가 굉장히 중요하고, 초유는 다시 말하자면 송아지의 생명을과 직결되는 부분이다라고 모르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왜 매년 송아지가 설사하고 또 설사로 폐사하고 또 초유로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병을 야기시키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철두철미하지 않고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어, 물론 잘하시는 농가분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잠깐 초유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미가 난산을 하거나 어미가 성질이 포악해서 송아지한테 초유를 먹이지 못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송아지가 태어나서 30분이나 1시간 후서부터 어미젖을 찾게 되는데, 우리가 초유라고 하는 정의는 어미소가 송아지를 분만하고 나서 그 시점서부터 48시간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틀에 만 이틀. 예를 들어 오늘 지금 1월 12일 오후 2시면 오늘 태어났으면 1월 14일 2시가 48시간입니다. 그 이내에 송아지한테 먹이는 것이 초유입니다. 아무리 초유가 좋다 하더라도 1월 15일 날 2시에 먹이면 그거는 송아지한테 오히려 독이 됩니다. 그래서 48시간 이내에 초유를, 어미젖을 가능한 한 많이 먹이든지, 아니면 우리 집이 어미소 젖이 안 좋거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송아지가 설사를 하면 송아지한테 어미젖을 빨기 전에 초유를, 다시 말하자면 분말 초유를 준비해놨다가 아니면 냉동 초유를 준비해놨다가 어미젖을 먹기 전에 미리 먹이고 나서 그 다음에 어미젖을 먹게 하는, 다시 말하자면 초유를 보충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송아지가 3일째, 5일째, 7일째, 10일 이내에 설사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고 거의 안 하고, 또 송아지 폐사율도 굉장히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송아지의 생명은 초유와 달려 있으니 가능한 한 우리가 초유를 보충적으로 먹여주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10일 이내에 설사를 많이 하는 농가에 한해서, 우리 집이 10일 이내에 설사를 안 하면 뭐 그렇게 먹여줄 의무성은 조금 그렇지만, 우리 집의 송아지가 10일 이내 설사를 많이 하는 편이다, 한 30, 40% 이상 되는 편이다 하면 어미젖을 먹기 전에 48시간 이내에 송아지한테 사제분말 초유를 잘 녹여서 또한 냉동 초유를 먹이는 방법을 해서 어미젖을 빨기 전에 송아지한테 먹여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미젖을 먹기 전에는 먹이면 안 되느냐? 어미젖을 먹기 전에는 송아지가 잘 빨질 않습니다. 그래도 그 먹일 재주가 있으면 먹이시는 게 좋아요. 근데 굉장히 먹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미젖을 빨기 전에 먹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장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여기 보면 초유항체를 3일간 급여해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IgG 드링크나 IgGY나 이런 짜먹이는 연고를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분만 6주 4주 전에 백신을 어미한테 놨듯이 또 그 시기를 놓쳤으면 송아지한테 어미젖을 초유를 먹기 전에 경구로 백신을 먹였듯이 이런 것이 백신에 대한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유 항체라는 것은 짜먹이는 연고를 말하는데, 물론 이제 가끔 분말도 있지만 이런 것이 다시 말하자면 백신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코로나 백신이 많이 성행하고 있지만 백신을 맞았다고 해서 질병에 대한 예방을 100%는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사 예방 백신을 주사를 놨다고 해서 100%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보충적으로 초유항체 연고를 먹이라는 거예요. 설사에 부담스럽고 송아지 설사에 폐사를 많이 일어나는 농가라고 하면 또 이 부분이 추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초유항체를 짜먹이는 연고를 먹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먹이면 송아지가 어미젖에서 또 불결한 게 묻거나 또 우사에 또 불결한 것을 송아지가 어미젖을 먹고 나서 또 주워 먹으면 그것이 소화장애가 일어나서 또 설사 일으키는 확률이 높으니 이것을 백신처럼 예방을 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한 4, 5일에 또 이후에 유산균이나 효모제나 잎붙이기 사료를 우리가 잘 하시고 있지만 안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산균 효모제를 강제적으로 송아지한테 설사하기 전에 이거를 먹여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이것도 하나의 백신처럼 예방 차원으로 이것을 먼저 먹여줘야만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염된 것을 송아지가 먹었을 때 소화장애를 일으켜도 그게 병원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저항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유산균이나 효모제나 이런 걸 먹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참고하시고요.
가끔 인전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송아지 설사를 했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접근하느냐 해보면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박스의 내용을 읽어보면 배를 만져본 후에 송아지가 설사를 하면 배를 만져본 후에 출렁임이 많다면 하루 정도 절식한다. 예. 다시 말하자면 송아지가 출렁임이 많다는 것은 어미젖을 먹거나 소화장애가 일어나 가지고 거기가 송아지 사위가 곤죽이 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전해질이 부족하다고 전해질 많이 먹이고 하면 오히려 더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절식시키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속이 환경이 안 좋으니까 무조건 바깥으로 빼내야 돼요. 일단 속을 정화를 시키는 게 기본적으로 필요해요. 예, 그래서 일단 절식시키고 그 다음 날서부터 조금씩 1분씩 상태를 바꿔가면서 모유를 급여라는 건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송아지한테 뭐 처음에는 첫날은 아침에 2분, 점심에 2분, 저녁에 2분 시간을 줘서 먹게 하고, 그 다음날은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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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날은 5분, 5분에서 정상적으로 먹게끔 해야지, 하루 정도 절식시키고 나서 바로 어미한테 또 갖다 대면 그 굶겼던 것이 또 화근이 돼서 또 어미한테 고여있던 젖을 그냥 또 한꺼번에 다 먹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설사를 하게 되고 하니까 그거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씩 송아지한테 어미젖을 먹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박스 밑에 보면 흰설사라고 되어 있는데, 흰설사는 우리가 흔히 잘 알겠지만 회백색 설사를 의미할 수도 있어요. 제가 여러 강의를 통해서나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것은 그런 송아지한테서의 흰색 변이나 흰색 설사가 왜 나오느냐, 이것은 흰색을 띠게 하는 이유는 어미한테서 있는 우유 내에 지방 성분이 많기 때문에 송아지가 먹고 그것을 소화를 다 시키지 못하는 잉여의 지방이 다시 분변으로 나오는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어미소가 대부분이 과비합니다. 어미소가 대부분이 과비해서 지방 성분이 많은 우유를 생산해서 그것을 먹은 송아지가 일정 부분은 소화를 시키나 그 일정 부분은 소화를 시키지 못해서 송아지 변 바깥으로 나오는 현상이 회백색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것만 일어나면 송아지는 큰 문제가 되지 않으나 이것을 기화로 또 송아지가 한번 설사를 하게 되면 송아지가 크게 타격을 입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 만약 이렇게 회백색 설사는 어떻게 우리가 치료를 접근하느냐. 그래서 어미소한테 이도제나비를 20cc 주사 놓고 송아지한테 2 내지 3cc 주사 놓고, 그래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주사 놓으면 이러한 상태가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 약을 끊으면 다시 재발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어미소의 과비를 시키지 않고 우리가 번식우 관리를 해야 된다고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미소의 사양관리를 잘 생각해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1시간, 두 번째 시간에 어미소의 과비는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원인과 이유에 대해서 그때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화면에서는 송아지가 3개월 됐을 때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건 반드시 해라. 비타민 AD3를 놓고 지속성 항생제를 주사를 하시고 구충제를 주사를 해라. 이거 다 피하 주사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AD3는 한 0.5에서 1cc 주사 놓으시고, 지속성 항생제는 우리가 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틸미코신 제제는 한 2cc 피하 주사 놓으시고, 3개월이니까 3cc. 그 다음에 주프레보 같은 경우는 한 2에서 2.5cc 놓으시고, 드렉신 같은 경우도 2 내지 3cc 정도 꼭 놓으라고 제가 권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구충제도 이보맥 주사를 이거는 체중의 50kg에 1cc니까 한 2cc나 2.5cc 정도 놓으면 무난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도표를 통해서 어미소한테 비타민 AD3를 언제 놓느냐, 5번입니다. 분만 8주, 4주, 분만 시, 분만 후 4주, 8주. 설사예방 백신은 분만 6주, 4주. 그 다음에 분만하고 나서 초유항체 잘 먹이고, 그 다음에 한 5일 지나서 유산균 효모제 먹이고, 세 달째 비타민 AD3, 지속성 항생제, 구충제 이렇게 먹이는 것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